안녕하세요. 의자박물관입니다. 예, 오늘은 인체의 예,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기본적으로 사람은 사지동물에서 진화를 해서 일어섰죠. 보통 한 이만 년 전에 예, 호모 에렉투스가 예, 태어났다고 예, 그렇게들 예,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예, 얘기하고 있죠. 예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인체 모형을. 자, 예, 이렇게 생겼죠. 예, 인체가 다시 이렇게 예, 그 진화를 통해서 예, 일어나게 된 게 한 이만 년 정도 예, 전이었습니다. 예, 그러면 원래 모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? 예, 이렇게 되어 있겠죠. 예, 위에 척추가 있고, 예, 위에 예, 위쪽으로 이렇게 척추가 있겠죠. 예, 이렇게 척추가 있고, 예, 장기들이 예, 이 척추에 전부 다 예, 상에서 하로 이렇게 매달리게 되겠죠. 그런데 예, 일어서면서, 예, 일어서면서 어떻게 됐습니까? 예, 장기들이 이 위쪽에 있는 장기들이 이 하측으로, 예, 하측으로 전부 다 예, 쏟아지는 예, 그 누르는 그런 형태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예, 산업이 발달하면서 근자에 와서, 예, 근래에 와서 한 백여 년 전부터 예, 이런 딱딱한 의자에 예, 이쪽 그 부위가 앉게 되었죠. 예, 앉게 되면 또 다른 심각한 문제를 예, 발생시키고 있습니다. 이런 무거운 장기들이 여기에 뭐 이렇게 가로질러진 예, 그 어떤 뭐 그런 뼈 없이 아, 통째로 예, 상에서 하로 이렇게 누르고 있고요. 이런 실제 이런 그 예, 작은 창자나 큰 창자 같은 경우에는 뭐 매달려 있는 곳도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 놓은, 예, 뭐 우리가 보면 꺼냈다가, 아, 꺼내서 수술할 때 꺼내 가지고 설대 같은데 이렇게 담아놨다가 다시 집어넣어 가지고 예, 흔들어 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죠. 이, 이것은 뭐 아무런 적이 없이 그냥 속에 그냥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이 그 무거운 이 대장과 소장이 집중적으로 누르는 것은, 네, 그렇습니다. 이쪽 요 아래에 있는 음, 뭘 누르겠죠? 예, 방광. 예, 방광. 예, 오줌보를 누르죠. 예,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줌보 바로 밑에 예, 전립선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전립선은 예, 어떻게 되죠? 필터 기능이죠. 예, 그 오줌이 나올 때, 예, 또 정자를 생산할 때 아주 중요한 부위죠. 그런데 그, 그 방광 밑에 있는 이 전립선이 이 방광이 또, 예, 누르죠. 위에 창자가 누르죠. 그 위에 이런 장기들이 이중, 삼중으로 예, 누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, 짜부러지겠죠. 예, 그 전립선 구조 자체는 아주 얇은, 얇은, 예, 혈관이죠. 혈관 덩어리가, 예, 혈관이 터져서 피떡처럼 엉켜붙는 현상을 우리는 전립선 비대라고 합니다. 그러면 그 전립선 비대를 피하기 위해서는 첫째, 예, 제일 중요한 것은 예, 의자에 앉지 않는 것이겠죠. 그런데 현대생활에서 의자에 앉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예, 그 무거운 압력을 피할 수 있는 압력 분산되는 예, 의자를 고르셔서 앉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